안녕하세요. 날마다 주께로 구월 육일 큐티 가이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인류가 어떻게 아담 안에 있게 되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담의 후손들은 이러한 운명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인류를 대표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작이 있기 전까지 우리는 아담의 죄 아래 있었다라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실을 놓고 우리 자신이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을 기대해야 할까요? 새 언약의 공동체가 어떻게 형성되기를 사모하고 또 우리가 이와 같은 방법을 찾고 구하기를 날마다 힘쓰며 어떻게 말씀을 보아야 할까요? 함께 바울이 육 장에서의 이 질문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답하는 것을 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일 번입니다. 바울이 경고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절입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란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유대인들은 애굽을 떠나는 순간 바로 왕의 지배 아래 살던 삶의 방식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즉, 더 이상 애굽의 방식을 따라가지 않아도 됩니다. 출애굽을 통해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할 수 있는 새로운 삶의 시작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경우 유대인들이 홍해를 건넜을 때 애굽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것은 상징적인 죽음을 의미합니다. 즉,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옛사람의 모습이 죽었다면 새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완전한 자의 모습으로 걸어가는 방향이다라는 것이죠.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그 가운데 더 살 수가 없다. 새로운 방향으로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구절에서 바울이 의미하는 것은 교회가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날마다 강조함으로 가르치고 옛사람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원칙과 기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교회는 가르쳐야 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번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신자들과 사탄과의 관계가 어떻게 종결되었는 그 근거를 확실하게 부각을 시키며 보여줍니다. 바울은 의심이 가득한 어조로 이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 가능하냐라고 묻죠.
그리스도의 죽음은 초대교회가 선포하는 복음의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이 핵심적인 메시지를 듣지 못했다는 것은 바울로서 도저히 납득할 수 없고 믿을 수 없었다라고 반문하듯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그 백성들이 자유하게 되었다는 이 사실, 이 복음의 이 핵심을 우리는 기억을 하고 이것을 벗어난 삶을 살지 않도록 날마다 열심을 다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복음 자체다라는 거예요. 주님과 합하여 살아가는 것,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는 이 사실, 듣고 또 듣고 마음에 새기면서 내가 아는 것이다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사실에 입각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 감사가 넘치는 것, 이것을 왜 하지 못하는가, 알지 못하는가라고 바울은 오히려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삼 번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삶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십사 절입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율법이 신자들에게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즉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 아래 있다는 것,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져서 그 은혜 아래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 즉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과 세우신 언약의 성취가 여전히 지금도 흘러가고 있고 우리의 삶의 배경이 되고 있다는 것. 바울이 그래서 율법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자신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다는 것, 무엇이 죄된 것인지를 파악하여서 주님께로 날마다 돌이키기를 열심히 하는 기준이 있다는 것, 그것이 은혜다라는 것이죠. 사 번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에 거할 수 없는 이유를 세례를 예로 들어 설명하는 이유를 묵상해 봅시다. 바울은 로마 신자들이 흑암의 나라에서 살던 과거에 경험치 못한 삶을 살았더라도 이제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그들로서의 그들의 삶이 그냥 있는 그대로 방치되어서 안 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받은 자로서 주 예수의 복음을 붙잡고 살아간 자로서 우리가 서로에게 협력하고 하나 되기를 사모하는 것. 이런 점에서 바울은 공동체의 거룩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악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고 보호하고 막는 것, 그것이 우리가 세례받은 자, 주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걸어간 자들의 하나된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오 번입니다. 나 자신을 불의의 무기로 죄에 내어주지 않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결단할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날마다 발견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관계 속에서 나의 모든 상황 속에서 좋고 나쁨을 떠나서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뼈대가 세워져서 흔들림 없이 걸어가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
오래전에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있었고 그 은혜 아래 살아가고 있음을 믿어 의심치 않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 안에 있어야 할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말씀, 이 은혜를 힘입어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